저희 씨엘씨가 이번에 첫 번째 미니 앨범 첫사랑이란 타이틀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이번 앨범은 제목처럼 순수하고 설레는 마음을 담은 곡들이고요. 다가오는 봄처럼 따뜻한 곡들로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Falling, falling, lovely song. 그대 옆에 샤랄랄라. Falling, falling, lovely song. 숨소리가 들려 내 입술이 떨려 그대만 보면.
잘 들었습니다. 박수 보내주세요. 네.
씨엘씨의 타이틀곡 페페는요.
네.
<laughs> 제가 지금 긴장을 해서 죄송해요.
네.
soulful한 감성과 재치 있는 가사가 특징인 레트로 댄스곡이고요. 그 후렴구 부분에 특히 포인트가 있습니다. 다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후렴구가 있어요? 네, 한번 보여주실래요?
네. 한번 불러주세요, 소니야.
페페로
후비루에 페페페로 웃겨. 네, 이런 부분이 있어요.
오.
팀의 댄싱 머신인 승연 언니가 나왔습니다.
네.
네, 우선은 양쪽 팔을 귀에다 갖다 대시고요.
네, 잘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약간 헤드셋을 낀 것 같이 이렇게 하시고, 그리고 떡처럼 가래떡을 잡아당기듯이 늘렸다가 줄이고 늘렸다가, 그리고 여기다 노래를 입히면 네, 둘, 셋, 넷.
네. 네. 아. 하나, 둘, 셋, 넷.
페페페로 웃겨. 페페페로 웃겨.
네. 이 동작하면 팔살이 많이 빠질 것 같은데요. <laughs> 네.